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렀다.
예, 왜군이 곧 철수할 것이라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전쟁이 끝나기 전에 왜군을 몰아붙여 큰 공을 세워야 돌아가서 위신이 설 것이다.
그렇습니다. 대명군이 참전하여 큰 공을 세우지 못하고 돌아간 데서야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성을 공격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왜성?
예, 왜군이 남해안 근처에 성을 쌓고 은거하고 있습니다. 철군을 앞에 둔 마당에 그들이 적극적으로 싸움에 나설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공격해가면 틀림없이 성을 버리고 달아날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힘 안 들이고 큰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좋은 생각이야. 당장 왜성을 향해 출발하라!
큰일 났습니다, 장군.
무슨 일이냐?
대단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왜군의 군세가 상당하고 게다가 성의 방비 역시 견고합니다.
무엇이? 그렇다고 이제 와서 물러설 수도 없지 않느냐? 전군을 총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왜군을 섬멸하라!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가자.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이래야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요.
예예. 빨리 가겠습니다. 마라. 빨리 빨리.
곧 가겠습니다.
쏴라.
가자.
꿈을 대지 마라. 빨리 빨리. 꿈을 대지 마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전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래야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요.
예예. 꿈을 대지 마라.
가자.
전제.
네.
조승훈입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조승훈입니다.
자의 병을 꽤 좋겠군요.
찌겨라.
저를 불렀나요?
여여문입니다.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 그렇게 합죠.
심의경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예예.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예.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예, 빨리 빨리. 살펴라.
네, 가자. 분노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네, 여여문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네. 이래야죠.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여문입니다.
빨리 빨리.
분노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나 진닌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 이여송 다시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나 조승은 다시 돌아왔.
분노만 내리세요.
진닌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복수를 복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이어서
저승은 대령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빨리 가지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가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가자.
빨리 가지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빨리 가지요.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예예. 주위를 살펴라. 저승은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가자, 가자,
빨리 가지요.
저승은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가자. 네.
이 번 부대, 일 번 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빨리 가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가지요.
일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곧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이래야죠. 그렇게 예, 합죠. 알겠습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예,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이어서 대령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가자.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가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이래야죠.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가자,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빨리 가지요.
어서 가자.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네. 빨리 가지요.
천자 만세!
빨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주위를 살펴라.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예, 예. 빨리 가겠습니다. 예, 예. 주위를 살펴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예, 예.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가겠습니다.
삼 번 부대.
빨리 빨리. 꿈을 대지 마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래야죠.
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빨리 가지요.
가자. 빨리 빨리.
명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가자. 네.
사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예, 예.
빨리 가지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꿈을 대지 마라. 가자. 빨리 빨리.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겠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꿈을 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빨리 가지요.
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네.
사 번 부대.
가자.
빨리 가지요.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삼 번 부대.
빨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빨리 가지요.
나를 원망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멀었다.
예, 모두 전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진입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어, 이럴 수가.
예.
가자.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빨리 가지요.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요.
예, 모두 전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가자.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네. 가자. 받아라. 가자.
진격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야, 이여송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승훈이 빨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이여송 대령해서 여염은 다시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살펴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네.
이 번 부대, 일 번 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그게 좋겠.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일 번, 이 번 부대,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가자!
삼 번 부대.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빨리 빨리! 가자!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살펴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받아라!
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여려문입니다. 끝인가?
일 번 부대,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예, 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있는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예.
오 번 부대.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오 번 부대,
쏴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빨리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에게 살펴라.
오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알겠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가자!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떠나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여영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올랐습니다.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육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네!
적의 기술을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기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일 번 적의 이 번 받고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